전주지사 이게 장착점입니다. 고성능 레이싱버전 지금 장착을. 사장님 한번 밟아보셨죠? 좀, 예, 한번 엑셀 한번 밟아보시죠. 여기가 지금 터보, 그 다음에 남들이 안 넣는 곳, 안 넣는 곳에다 장착을 했습니다. 자, 엑셀 반응이 어때요?
예, 가벼워요.
가볍죠?
예, 예, 연해졌고, 나가는, 배기가 시원해졌어요.
연하죠? 예. 예. 아, 나가는 게 느끼겠어요?
예, 느껴져요.
저기 엔드 머플러가 지금 다른 와류기보단 두세 배 이상 잘 빼버리니까 페달에서 느끼겠어요?
예,
쫙쫙 나가는 것이?
예, 느껴져요.
예. 예, 한번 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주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타렉스 2006년식 지금 고성능 레이싱버전 장착을 하고 지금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고객님 좀 어떠신가요? 주행을 해보시는.
예, 아주 연하고, 예, 예, 가볍습니다.
예, 연하고 가벼워요.
예, 예.
예, 여기서 이제 좌회전 해보죠.
자,
예, 가벼워요. 페달도 가볍죠?
페달도 연하고 부드러워졌고, 핸들도 아주 떨림이 많이 죽었어요.
예. 예.
거의, 예, 예, 떨림이 없어요.
아, 엔진 떨림이 이제 많이 줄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핸들까지 덜 떠는 거예요.
예, 떨림이. 그렇죠.
예.
예, 핸들도 지금 안정적이고,
예. 안정적이고요. 쭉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저도 이제 좌회전.
좌회전하고.
예, 쭉 달려보세요. 자, 여기서 페달 한번 떼보세요. 그래도 밀고 나가는 항속주행이 잘 되는지 탄력.
예, 예, 돼요.
전에보단 쭉 밀고 나가요?
예, 쭉 나가요.
예.
브레이크 밟아야 돼. 예, 브레이크.
<laughs> 막 밀고 나가니까 브레이크 밟아야 돼요?
예, 미리, 미리 밟아야 돼.
미리?
예, 미리 밟아.
아, 미리. 봐봐, 이제 성능이 나오잖아요. 지금 이 시내 주행에서도 성능이 지금 바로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지금 밀고 나가야 돼, 차가.
그리고 지금 RPM도,
예. 예.
정지시도 RPM이 조금 더 떨어졌어요.
아, RPM도 떨어지고, 연소가 잘 되게끔 만드니까, 예, 엔진 성능이 좋아지니까 지금 출력이나 토크 이런 것들이 지금 성능이 많이 향상됐습니다.
예, 조금 더 떨어졌어요. 예. 그렇죠. 연소가 잘 됐다는 얘기죠. 예. 예.
지금 현재.
그렇다고 봐야 돼요. 예.
지금 뭐 우리 사장님 차, 뭐 사장님 차가 뭐 사장님 더 잘 나잖아요, 솔직히. 근데 변한 것은 막 몸으로 다 느끼잖아요, 지금.
예, 느껴요.
예? 소리 조형하고.
예.
지금 그 터보 쪽에 이렇게 와류 장치를 보셨지만은 강력하게 들어가겠죠.
예.
강력하게 들어가고 배기에서 엔드 머플러에서 다른 와류 장치보다 두세 배 잘 빼는 설계를 갖고 있다 보니까 배기에서 잘 빼버리니까 이게 흑배기 밸런스가 맞아야 됩니다.
예. 네, 그런가 봐요.
그래서 차가 성능이 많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리고 남들이 안 넣는 그 두 군데를 또 넣었어요, 와류 장치를. <laughs> 사장님 알고 계시죠?
그건 비밀입니까?
예. 예, 비밀입니다. <laughs> 국가 비밀입니다, 이게.
<laughs>
요게 성능이 이제 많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자, 탄력이 아주 잘 될 겁니다. 진짜 탄력 하나는 기가 막히게 됩니다.
예.
그거 남들이 안 넣는 곳을 <laughs> 넣기 때문에 탄력이 한번 쭉 달리다가, 예, 쭉 뛰어보세요.
아, 기대, 예, 기대해 봐야 되겠네.
쭉 밀고 나가는지.
아, 밀고 나가요.
그냥 밀고 나가버리죠. 요겁니다. 그 남들이 안 넣는 와류장치 그곳이.
음, 음,
예. 다른 곳은 이렇게 흉내도 못 냅니다. 이게 정말 노력한 사람만이 찾아내서 그 원리를 알아가지고 장착을 해드립니다.
음. 그러게.
사장님. 핸들 떨림이 많이 줄었잖아요. 예?
예, 많이 줄었어.
많이 줄었잖아요.
예, 그건 제가 느끼잖아요.
예.
예.
그럼 소리도 당연히 줄었겠죠?
예.
엔진 소리도. 예, 여기서 이제, 예.
일단 시원하게, 배기가 시원하게 빠져나가니까,
지금 배기에서, 예, 시원하게 빠지잖아요.
예, 시원하게, 예, 시원하게 빠져나가니까,
아무리 엔진에서 출력만 높이고 뭐 그냥 별놈 걸 장착을 다 하고 막 힘을 좋게 만들어도 저기 배기에서 엔드머플에서 빼지 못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예, 그거 차이가 많이
예, 그 차이가 어마어마해야 돼요. 엔드에서 못 빼버리면 차 뭐 성능 뭐 어떻게 끌어올릴 수가 없어요. 그냥 어느 정도까지밖에 안 올라가죠. 그 이상을 못 뽑죠, 한마디로. 자, 치고 달리는, 나가는 출력, 달리는 맛. 예. 자, 달리고 있습니다. 지금. 쭉 언덕 빠진데도 막 밀고 올라가죠. 페달을 띄어도 좋아요.
예, 좋아요.
예.
괜찮아요. 웬만하면,
몸으로 확실히 느끼시죠?
예,
자, 타면 탈수록 차는 더 조용해지고 정숙해집니다. 공부를 해야 돼요.
그렇죠.
새 차도 사면 길이 들이는 것처럼 이것도 이제 학습이 좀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타면 탈수록 계속 3일 틀리고 일주일 틀리고 보름 틀리고 한 달 틀리고 이렇게 한 달 동안 계속 학습을 합니다. 일단 RPM이 떨어졌다는 자체가 엔진이 조용해졌고 성능이 많이 좋아졌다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유턴하고 이제 내려오시게요.
예.
예. 창문 한번 닫아보세요. 이제 닫아보시고 이제 소리랑 이런 거 한번 정확하게 한번 들어볼게요. 자, 창문도 닫고, 자, 한번 느껴보세요.
자, 어떻습니까?
예. 아주 부드러워졌습니다.
부드러워지고 이게 페달을 조용해졌죠, 차가.
예, 조용해졌어요. 예, 조용해졌어.
더 조용해졌죠.
예, 예,
예? 사장님이 나름대로 블로바이가스도 감고 이렇게 전기선으로 이렇게 감아드렸는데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렸잖아요.
<laughs> 예, 예,
그때도 감아보니까 차가 조용해졌는데 그 인정하셨잖아요, 사장님도.
예,
확실히 효과가 있다. 근데 이제 제가 정리를 해주고 우리 고성능 레이싱버전 장착을 하니까 소리가 더 조용해졌죠.
예.
예?
안정적이라 표현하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아, 안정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뭔가 음, 예, 그 뭐라고 표현해야 하나, 이게 급하지도 않고
예.
뒤처지지도 않고 이게 편안한 느낌, 엔진의 안정적인 느낌, 이런 게 좀 있어요.
아, 편안한 느낌. 아, 안정적인 느낌.
예. 그러니까 들어가고 나가고 이게 흡기 배기가 뭔가 밸런스가 뭔가 맞아갔다는 얘기겠죠.
밸런스가 맞아요. 예. 그죠. 전에는 그게 많이 부족했잖아요.
예, 예, 그게 차이가 그런 느낌.
예? 그렇죠. 흡기압과 배기압을 잘 맞춰야죠.
예, 그 느낌이 아마 이 소리를 많이 잡아준 거 아닌가 싶네요.
지금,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예, 예.
사장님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정확하게. 많이 차이 나죠? 달리는 맛이.
이제 이 정도면 이제 놔야 돼요.
예, 놓고도 그냥 쭉 밀고 나간다니까요.
예, 예, 놓고 그러니까 쭉 밀려가니까.
쭉 밀고 나가요.
예.
그게 지금 다른 무동력 계열에 이렇게 장착 안 한 곳이 한 곳이 있어요. 그걸 장착을 해버렸기 때문에 그 압을 조절을 합니다, 스스로.
음, 음.
예? 그 압을 조절을 하다 보니까 발을 띄어도 쭉 밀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더. 이 정도면 뭐 성능이 마음에 드십니까?
예, 좋아요. 이 정도로.
그러면 평가를 한번 내려준다면 제가 항상 뒷말에 말씀을 드립니다.
예,
대만족이 있고 만족이 있고 그냥 흡족이 있습니다.
예, 음.
우리 고객님은 이 장착을 하고 이렇게 운전해 봤는데 어느 정도, 예.
이 정도면 대만족.
와, <laughs> 대만족이에요.
예, 대만족입니다. 예, 제가, 예, 왜냐하면 나이가 많은 차라, 예, 나이가 많은 차라 큰 기대가 어느 정도 기대는 하지만 그래도 욕심이잖아요.
아, 그 정도로 마음에 드시네요. 예, 예. 예. 아, 그렇죠.
너무 큰 기대하면 욕심이고.
예.
예, 근데 이게 좀, 예, 지금 거의 렉이 없어요.
그런데 그 대만족을,
이게 뒷땡김이 없어요.
아, 뒷땡김이 없죠.
예,
엔드에서 쫙 빼버리니까 그래요. 그래서, 예.
뒷땡김 없이 그냥 쭉 내려가니까.
그렇죠.
예, 디젤의 기본적인 단점이 뒷땡김이니까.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근데 엑셀에다 발 뗐는데도 뒷땡김 없이 그냥 쭉 가면 뭐 그 정도면 대만족이에요.
네. 그죠. 그게 우리 엔드 머플러 전용, 배기 전용, 요게 아주 잘 빼다 보니까 쭉 밀고 나가는 거예요.
예, 예, 예.
정확하게 사장님이 지금 느끼셨습니다. 네? 아.
예, 이런 경우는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요, 상황.
그렇죠. 앞에가 지금 못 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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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아야 이게 예, 쭉 밀려가니까 지금.
페달을 뛰고 있는데도 쭉 밀고 나가버리니까. 예. 다른 사람들이 안 넣는 무동력 계열에 안 넣는 곳을 넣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크게 나온 겁니다.
음,
크게. 이 차는. 아무튼 우리 고객님 대만족으로 하고 가시니까 저도 기분이 좋게, 예, 이렇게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